오늘은 일 세대 주먹 김두한이 살아있을 적 당시 오른팔로 활동했던 종로꼬마 이상욱에 대해 알아보려고 한다. 그는 천구백십칠 년생으로 별명은 종로꼬마였고 키는 백육십 이하로 알려져 있다. 당시 김두한의 키가 백팔십이었고 같이 활동했던 인물들에 비해 많이 작았다는 걸 볼 수 있다. 어릴 적 김두한을 만나 종로를 누비고 다녔으며 그의 특기는 작은 몸집에서 나오는 빠른 움직임이었다. 몸놀림이 워낙 빨라 그의 움직임은 대단했으며 종로꼬마 이상욱의 발차기를 상대할 자는 감히 없었다고 한다. 그는 종로에서 활동을 자주 하였고 그의 빠른 몸놀림 덕분에 김두한의 신뢰를 받았다고 볼 수 있다. 종로꼬마 이상욱의 인터뷰를 들어보면 우미관패는 당시 직계 조직원만 칠십 명이 넘을 정도로 크게 성장했다고 한다. 혼마치 야쿠자 조직의 오야붕은 하야시였고 일본 내 입지가 더 뻗어나가지 못하게 되자 조선을 돌파구로 택하게 된다. 그 후 하야시는 조선에서 김두한의 우미관패와 상권 문제로 대립을 많이 하게 된다. 종로꼬마 이상욱은 수표교에서 김두한과 함께 하야시패와 싸우다 다리에 큰 부상을 입기도 한다. 김두한이 국회의원으로 종로를 떠나게 되자 종로꼬마 이상욱이 그 자리에 남아 동료들을 보살피게 된다. 그 후 군사정권으로 인해 주먹 세계에서 떠나게 되고 여러가지 사업을 하며 일생을 보내게 된다. 이천 년 이월 십팔 일 향년 팔십삼 세로 세상을 떠나게 되고 살아있을 적 종로꼬마 이상욱의 유언대로 시신을 의학도의 해부 실습용으로 기증하고 세상을 떠나게 된다. 오늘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